공무원들 지방의원 시다바리 아닙니다. 그러다 까불면 주민 소환됩니다. 공무원 노조 사이다티비 김태성입니다. 행정사무감사 시즌이 되는 십일월이 되면 지자체 공무원들에게는 죽음의 달입니다. 청고 마비 계절이 아니라 업무 마비가 될 정도로 행정사무감사에서 지방의원들의 갑질이 도를 지나치고 있습니다. 과도하고 불필요한 자료 요구로 공무원들이 날밤 새기는 기본이고, 고성, 욕설, 온갖 폭언과 고압적인 태도로 공무원들 인격을 짓밟고 있습니다. 지방의원의 권위의식과 지방자치에 대한 이해도 부족, 그리고 도덕성 결여, 정말 문제가 많습니다. 못된 송아지 엉덩이에 뿔난다고 각종 이권에 개입하기도 하고 처리가 안 되는 민원을 계속 요구하며 공무원을 괴롭히기도 합니다. 얼마 전 광주 모 구의원은 평소 슈퍼 갑질 부리다가 공무원 노조에서 의원 제명투쟁을 벌였고 결국 제명되어서 의원직을 상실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지방공무원 조례에 의원 면직이라는 문구가 나옵니다. 그걸 보고 왜 공무원이 의원을 면직시키냐고 길길이 날뛴 의원도 있었다고 하니 의원님들 제발 공부부터 하십시오. 공무원이 지방의원에게 바라는 거 그렇게 거창한 거 아닙니다. 권위의식 버리고 소통 좀 하고 이권에 개입하지 않는 윤리의식이라도 가져달라는 겁니다. 배지 달면 그만해주고 무소불위 권력인 줄 착각하는 지방의원 자질 문제 이제 여기서 끝장내야 됩니다. 공무원 윽박 지르고 이래라 저래라 지시하는 갑질 의원이 아니라 지방자치를 위해서 입법에 서로 머리 맞대고 토론하는 의원의 모습 보여주면 얼마나 좋습니까? 공무원들 지방의원 시다바리 아닙니다. 그러다 까불면 주민 소환됩니다. 감사합니다.